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로한M에 대한 업데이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9월 26일 목요일 정기점검 시 적용될 업데이트 소식인데요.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업데이트 때 말씀드렸던 옵션 강화 시스템 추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사진에 보시면 옵션 점수가 52.8, 또 옵션 점수가 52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소수점은 제외를 하고요. 앞에 있는 숫자만 동일시 된다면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영웅 무기 같은 경우는 30만 크론이 들어가고 방어구는 15만 크론입니다. 절반 가격인 것 같아요. 고대 같은 경우는 무기가 50만, 방어구가 25만, 전설 같은 경우는 무기가 70만, 방어구가 35만입니다. 이런 업데이트를 통해서 소소하게 무과금들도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 또 확률에 의해 강화 성공과 실패가 결정되기 때문에요. 랜덤으로 1부터 3에 대한 수치가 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저희가 템의 수치를 보면요, 각 템의 수치마다 색상이 있거든요. 뭐 흰 템도 있고 또 녹색 템도 있고 파란 템도 있잖아요. 옵션석을 추가를 하면 보라색까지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라 수치에서 그 일정량이 넘어가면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붉은색 표시가 난다고 합니다. 사진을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크론 구매 상품이 추가가 됐습니다. 전투주문서 2, 수호주문서 2, 스탯주문서 꾸러미 두 번째 버전이 출시가 됐습니다. 전부 귀속템이고요. 공격력이 8%씩 올라간다고 합니다. 스탯 역시 8%가 증가가 되고요. 대신 계정당 하루에 두 번씩 구매가 가능하고요. 주문서마다 5만 크론, 주문서 꾸러미 같은 경우는 20만 크론이 되겠네요. 다음 소식으로는요, 신규 코스튬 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전설 등급 코스튬과 문장이 두 가지나 추가됐네요. 보통 한 가지씩 추가가 되는데 이번에 두 가지가 추가가 됐네요. 첫 번째로 추가된 코스튬의 이름은요, 검은 그림자 셀리논입니다. 공격속도 75%, 스킬 재사용 25%, 모든 스탯 7%고요. 문장 같은 경우는 포션 회복, 물리공격력, 치명타 확률이 적용이 되네요. 이거는 단을 위해서 출시된 것 같습니다. 그림으로 보여지는 것처럼 암살자 모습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출시가 됐는데요. 이 셀리논이라는 이름은요, PC 로한에서 단 무기의 이름이었어요. 셀리논이라는 무기가 있었거든요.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는 건 모든 캐릭이 좋지만요, 치명타 확률이 올라갔을 때 가장 좋은 건 아마 순단이지 않을까 싶어요. 모양도 순단에 좀 가깝고 순단의 전용 코스튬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도감 효과 같은 경우는요, 단일 스킬 피해 증가가 5%가 증가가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출시된 코스튬 이름은요, 사신 라이 코스튬입니다. 이 라이라는 이름도 PC로한에서 단 무기의 이름이었거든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공격 속도나 스킬 재생 이런 건 다 똑같고요. 와, 문장 같은 경우는요, 포션 회복량 35% 뿐만 아니라 PVP 증가가 15%, PVP 감소가 15%예요. 와, 이거는 쟁하는 유저라든지 쟁길드 분들은 꼭 뽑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도감 효과는 PVP 피해 증가가 5%입니다. 라이 코스튬과 라이 문장 세트를 입었을 때는 PVP 증가가 20%나 상향이 되네요. 자, 그거에 이어서 열심히들 뽑아라. 코스튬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거 있죠. 코스튬과 문장의 합성 확률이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9월 26일부터 10월 1일 일주일 동안 희귀 등급 이상의 코스튬 합성 시요, 기존 대비 50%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저는 코스튬 이거 할 때마다 매번 하는데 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그럼 다음 소식 한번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9월 19일부터 9월 26일까지 진행되었던 스페셜 이벤트 상자가요, 이번에 종료가 되고요. 불의 사원에서요, 강화석 획득 확률 증가가 있었는데 이 부분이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요, 드랍 아이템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부 보스 몬스터에서요, 옵션 점수 최대 70점, 35, 35 스탯을 말하는 거겠죠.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가르베관 PVP 지역부터 불의 사원까지 고대 보스, 전설 보스가 포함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공성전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성전 안에 수호석 같은 경우 HP가 감소한다고 하는데요. 기존 대비 60% 정도가 감소가 된다고 하고요. 수호석 HP regen 값이 30초당 1%였는데 15초당 5%로 그만큼 리젠 값이 많이 변하게 됐네요. HP regen 값이 증가했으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되나, 아니면 오히려 더 어려워졌다고 해야 되나. 순식간에 수호석을 파괴하지 않는 이상 수성하던 쪽이 조금 유리한 쪽으로 변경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음 소식으로는요, 편의 기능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냥터를 옮겨 다니든가 유저와 PVP를 할 때마다 스탯 초기화를 하잖아요. 근데 초기화할 때마다 시간이 조금씩 걸리긴 했어요. 근데 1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1포인트씩 증가가 되고, 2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은 5포인트씩 증가하던 게 10포인트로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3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10포인트에서 100포인트까지 증가가 된다고 하네요. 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직업별 신규 스킬 추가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모든 종족의 스킬을 다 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새로 추가된 액티브와 새로 추가된 패시브 스킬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과 max 수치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부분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추가된 액티브 스킬 아머 브레이크와 로아스 블레스가 있네요. 아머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요, 대상에게 물리 공격력의 195%만큼 피해를 주고 대상의 모든 방어력 3초간 25%를 감소시킨다고 하네요. 재사용시간 17초고요. 로아스 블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공격력의 100%만큼 피해와 덱스의 675%만큼의 물리피해, 자신은 3초간 상태 이상 면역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자, 스킬명 패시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머 브레이크 스킬의 피해량과 지속시간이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max 레벨 같은 경우는 피해량이 95%, 지속시간이 2초고요. 리커버리 같은 경우도 치명타 피격 시 일정 확률로 자신의 체력을 3% 회복한다고 하는데, 치명타 피격 시 max 레벨일 경우 15% 확률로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Damage increase 같은 경우는요, 기본 공격 시 20% 확률로 자신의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중첩이 가능하고요. max 레벨 같은 경우는 치명타 피해량이 11%가 증가된다고 하네요. 이제 기사에서요, 가디언 클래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아스 블레스 같은 경우는요, 스킬 피해량과 지속시간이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max 레벨 같은 경우는요, 대개 1050%만큼 추가 피해를 주고 지속시간이 2초간 증가를 하고요. Critical Reduce 같은 경우는요, 기본 공격 시 25% 확률로요, 대상의 치명타 피해량을 감소시키고 지속시간에 3초간 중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스킬 레벨 max 같은 경우 대상의 치명타 피해량이 11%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다음은요, Attack Increase입니다. 자신의 물리 공격력 DEX의 플러스만큼 증가가 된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우선 max 스킬 같은 경우는 DEX의 50%만큼 물리 공격력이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 종족은 궁수입니다. 액티브 스킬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Siege Shot과 Strip Shot이 추가가 됐는데요. Siege Shot 같은 경우는 대상에게 물리 공격력 198만큼 피해를 입히고 5초간 물리 공격력 75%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대신에요, 자신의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 50%를 감소시킨다고 하는데 데미지를 주고 이동과 공격 속도를 낮췄다. 이 부분은 거의 석궁을 쓰는 레인저가 쓰는 스킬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가뜩이나 공격 속도도 느린데 더 감소를 시킨다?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다는 느낌인지 손해보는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우선은 새로운 스킬 Siege Shot 소개고요. 다음은요, Strip Shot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과 주변 대상에게 물리공격의 100%만큼 피해와 어질의 563%만큼 물리 피해를 준다. 이거는 어질 궁수를 말하는 건가? 이제 궁수에 대해서 잘 몰라서 아마 보시면서 스스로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요, 패시브 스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Siege Shot은 역시나 레인저네요. 피해량 증가고요. max 레벨 시 피해량이 95%, 레인지 어택 같은 경우는요, 20% 확률로 광역 스킬 피해량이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max 레벨 같은 경우는요, 광역 스킬 피해량 40%, 지속시간이 6초간이고요. Deadly Raise 같은 경우는요, 유저를 처치했을 시 25% 확률로 자신의 공격 속도가 증가가 한다고 합니다. 쟁하는 분들은 이거 필수적으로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max 레벨 같은 경우는 자신의 공격 속도가 34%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요, 스카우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Strip Shot입니다. 피해량이고요. max 레벨은요, 어질의 830%만큼 추가 피해가 된다고 하는데 더블 어택입니다. 25% 확률로 추가 물리 피해를 준다고 하는데 궁수 무기는 제가 알기로는 물공치피 쓰시는 분도 많이 있는데 요즘에 덱치피 가시는 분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물공치피 쓰시는 분들은 max 레벨 시 공격력의 150%만큼 추가 피해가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퀵 리커버리에 대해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치명타가 적중 시 일정 확률로 자신의 체력 3% 회복이라고 하는데 max 레벨 시요, 적중하게 되면 15% 확률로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사냥터마다 조금씩 변동을 하면 되겠네요. 나하고 비슷한 레벨이고 괜찮다 싶으면 물리 공격력을 올리는 더블 어택을 선택하시고 조금 사냥할 때 체력적으로 부담이 된다고 그러면은 퀵 리커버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요, 마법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액티브 스킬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Strike Bash라는 스킬명을 가지고 있고요. 마법 공격력의 187만큼 마법 피해를 입히고 대상을 30% 확률로 1초간 기절. 라이즈 루트에서 설명을 드리면요, 마법 공격력의 100% 피해와 위즈 541만큼 마법 피해를 입히고 30% 확률로 1.5초간 속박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패시브 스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Strike Bash 같은 경우는요, 기절 시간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스킬 레벨 max 레벨 같은 경우는요, 피해량 95%와 지속시간 1초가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기존 효과가 대상을 30%와 1초간 기절이니까 max를 찍으면은 65% 정도 피해량이 늘어나고 기절까지 1초가 늘어가면은 2초간 된다는 거겠죠. 다음은요, Magic Range Attack입니다. 20% 확률로 광역 스킬 피해량이 증가한다는데 위락 많이 좋아지네요. max 레벨 같은 경우는 광역 스킬 피해량 40%, 지속시간이 6초입니다. 다음은요, Magic Increase입니다. 단일 스킬 재사용 시간이 감소가 된다고 하네요. max 레벨은요, 스킬 재사용 시간 15%. 야, 많이 감소된다. 15%면요. 다음은요, Wizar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라이즈 루트의 피해량이 증가가 된다고 하는데요. 스킬 max 레벨 같은 경우는요, 위즈의 737.5%만큼 추가 피해를 준다고 하고요. Magical Blow입니다. 15% 확률로 위즈의 퍼센트만큼 추가 마법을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max 레벨 같은 경우는 325%만큼 추가 마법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피지컬 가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20% 확률로 물리방어력이 증가가 돼요. 피지컬 가드를 max 레벨까지 찍었을 경우 물리방어력이 26%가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 꽤나 좋은 소식 같네요. 법사들 그동안 힘들었지만 열심히 또 사냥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제가 하는 암살자 코너네요. 어벤져가 사용하는 패시브 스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의 스킬 피해 증가량이 증가를 하고요. 스킬 max 레벨 같은 경우는 피해량이 95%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체인 어택 같은 경우는요, 30% 확률로 자신의 치명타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max 레벨 같은 경우는 치명타 확률이 3%까지 증가가 된다고 하고요. 지속시간은 3초, 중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Escape 스킬 같은 경우는요, 피격 시 15% 확률로 자신의 이동속도와 물리방어력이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max 레벨 같은 경우는요, 이동속도 15%, 물리방어력 15%가 증가된다고 합니다. 정말 이 미세한 퍼센트 차이 때문에 죽고 사느냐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자, 다음은 Predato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Double Psychic Phantom은요, max 레벨 같은 경우 어질의 971만큼 피해를 준다고 해요. 크리티컬 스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30% 확률로요, 자신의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중첩이 가능하고요. max 레벨 같은 경우는 피해량이 11%나 증가된다고 합니다. Fast Evasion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유저를 처치하게 되면요, 100% 확률이에요. 자신의 이동속도와 상태 이상 저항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max 레벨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15%, 상태 이상 저항이 50%입니다. 자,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세한 상황은 각자가 판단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자, 70레벨 패시브 스킬을 강화할 때요, 강화석의 개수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같은 경우는요, 크론만 소모가 되고요. 2단계는 강화석 4개 9만 크론, 3단계는 8개 18만 크론, 네 번째는 12개 27만, 그 다음 16개 36만, 마지막 에이션은 72만 크론까지 소모가 된다고 합니다. 자, 스킬에 대한 마지막 시간입니다. 밸런스 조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Wide Pollution 같은 경우는요, 변경 후에 이동 속도를 일정 비율만큼 감소시킨다는 게 추가가 됐고요. 스킬 링 버스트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를 일정 비율만큼 감소시키는 게 추가가 됐습니다. 이터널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요, 확률적으로 대상을 침묵시킨다는 게 또 추가가 됐네요. 저 같은 경우는 마법사가 아니라서 요 정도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사 부분입니다. 나이트 심볼 같은 경우는요, 2초간 자신의 치명타 확률이 15% 증가를 한다고 해요. 맥스레벨 같은 경우는요, 4초간 치명타 확률이 15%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암살자 드로잉 웨폰이 정말 효자거든요. 보통 저희 원거리라든지 적을 추노하든지 싸울 때 움직이면서 쓰는 스킬 중에 그나마 원거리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 대상의 이동 속도를 2초간 38% 감소시키고요. 6단계 max 같은 경우는 4초간 38% 감소시킨다고 하니까 정말 스킬 괜찮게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엘레멘탈 던전 밸런스 조정입니다. 기존의 2단계가 기존 3단계 난이도 보상으로 변경이 되고요. 3단계가 5단계 난이도 변경이 되고 4단계부터는요, 새로운 난이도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주화 던전 20단계 난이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5단계 새로운 난이도부터는요, 불의 사원 난이도의 수준이라고 하는데 용캐릭 정도 수준이 돼야 편안하게 엘레멘탈 던전을 소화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변경 전에는요, 50, 55, 60, 65, 70 이런 식으로 5레벨당으로 올라갔었는데 변경 후에는요, 10단위로 늘어나게 됩니다. 50, 60, 70 이런 식으로요. 90레벨까지 있고요. 크론의 보상 단계라든지 경험치 단계라든지 휘장의 개수라든지 상자의 수치라든지 평균적인 보상 내용으로 나왔는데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신규 길드 엠블렘 추가입니다. 청룡, 백호, 불주먹, 독도, 동해, 서해, 태극, 강남, 피바다, 충성, 필승 여러가지가 있는데 인게임상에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사진만 보면은 좀 촌스러워 보이긴 하네요. 새로운 디자인 같은 경우는요, 길드 레벨 11레벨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요, 그 외의 수정사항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불의 신전에서 모든 몬스터의 기본 공격에 몬스터 공격력 5%의 방어력 무시 피해가 추가가 되고요. 장비 파괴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복구 아이콘이 계속 노출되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정말 이 부분 계속 신경이 쓰였거든요. 이제서 고쳐주네요. 전직을 반복할 경우 전투력 및 일부 능력치 표기만 증가되어 보이던 현상이 수정되고요. 대상 리스트에서 은신 대상이 은신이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표시되지 않았던 현상이 수정이 됩니다. 참 빨리도 수정을 합니다. 주화던전 자동 플레이시요. 일부 비상정적으로 완료되었던 현상이 수정이 되고요. 기절 효과가 기왕 캐스팅을 차단하지 못하던 현상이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업데이트가 마치고 인게임상으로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정확히 판단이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오늘 여기서 간략하게 마쳐보도록 하고요. 소소하게나마 로한m에 대해서 자주 올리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염.